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이십사일자 경향신문. 야당연합평화통일지령을 접수, 반미운동 비밀대사교환 등 조봉암 간첩양과 접선활동. 육군 특무부대에서 체포한 괴뢰 거물간첩 양명산이 조봉암에게 직접 수교한 공작금은 약 천오백만 환에 달한다고 하며, 새로 밝혀진 사실로서는 야당 연합운동 추진을 비롯하여 평화통일을 주입시키고 반미 민족운동의 방향으로 이끌라는 등의 지령이라고 한다. 기보한 조봉암이 임해에게 고급 만년필을 보낸 것은 선물로 보내온 인삼과 녹용을 받았다는 증명과 답례의 표시였다고 하며, 이는 조가 직접 자기의 딸 조호정을 데리고 자가용 집차로 신신백화점에 가서 구입했다는 것이 드러났다고 한다. 그리고 양이 남하할 때 가지고 온 인삼 오백 근과 순금 사양 등은 공작자금조로 처분하여 조의 집 부근의 감시에 눈을 피하기 위해 전기조의 딸을 전화로 불러내어 수채 걸쳐 시내 중국 요리집 우이동 산호장 등에서 전달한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새로운 지령 사실로서는 일. 야당 연합운동을 적극 추진하다가 여의치 않으면 양보적으로 나아가 신당을 조직하라. 이. 평화통일을 주입시켜 반미민족운동을 전개하라. 삼. 괴뢰 평화통일 방안 결의문과 책자, 팔십구 년 사월 괴뢰공산당대회 대남공작 내용 및 창당 지령 등이라고 하는데, 조는 정의 공작금으로 신문사의 판권을 확보치 못하고 동년 십일월에 진보당 조직 창당의 자금으로 충당했다 한다. 한편 양은 진보당의 창당과 더불어 임해에게 자기의 일 단계 임무가 끝났으나 장차 복잡한 당확대 강화와 정치공작은 자기로서 감당하기 어렵다는 뜻을 말하였으나 이미 결정된 방안이라고 하여 양은 계속 자금 루트를 확보키로 했다는 것이다. 그 밖에 양은 당의 핵심 비밀 조직의 경험이 많은 지도원을 당중앙 상무위원 중에서 서로 대사격으로 교환하자는 데 대해 조도 이를 환영하고 북으로 들어갈 지도원이 용이치 않다고 걱정하였다 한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이십오일자 경향신문. 비밀서클 수사는 종결된 듯 조봉암 씨의 괴뢰와 내통확증 포착으로. 전 진보당 사건, 진보당 사건을 수사 중인 지검 조인구 부장검사는 이십사일 그동안 경찰에서 추궁 중에 있던 진보당 비밀서클에 대한 수사를 중지할 것이라고 말하였다. 이로써 동사건에 대한 경찰의 수사는 완전히 끝난 셈이 되는 것이다. 이와 같은 검찰의 수사 방침은 조봉암이 괴뢰간첩 양명산을 통하여 공작금을 받고 또 그 답례로서 기념품 등을 보냈다는 확증을 얻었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사실상 그동안 수사기관에서는 조봉암과 그 일당이 북한 괴뢰와 내통했다는 증거를 수사하기 위해 조봉암 등과 밀접한 관계에 있던 비밀서클의 활동상을 추궁해온 것이다. 이에 따라 동사건은 경찰 수사의 종지부를 찍고 현재 육군 특무부대에서 구속 문초를 받고 있는 양을 비롯한 일곱 명의 피의자들의 송청으로서 동사건의 전반적인 종말을 보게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일일자 조선일보. 공보실의 조처는 부당, 진보당 불법화의 행소제기. 지난 이십오일 정부에서는 진보당의 등록 취소를 정식으로 선언한 바 있었는데, 이와 같은 정부의 행위는 헌법상 보장된 국민의 정치활동의 자유를 봉쇄하는 결과가 될 뿐 아니라 정당이란 정치 이념을 가진 다수인의 집합체로서 그곳에는 정강정책이라는 목적의식이 있고 또한 그것이야말로 당을 상징하고 그 근원을 이루고 있는 만큼 당원 개개인이나 당간부의 행동이 당의 근본 이념을 좌우할 수는 없다라는 이유로 이십팔 일 상오 김춘봉 변호인은 조봉암, 윤길중 양씨를 대리하여 공보실장 오재경 씨를 걸어 서울고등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한편 행정처분 집행정지 가처분 명령 신청도 동시에 제출하여 다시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즉 이날 김 변호인이 제출한 소장에 의하면 피고 공보실장가 단기 사이구 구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자 원고 진보당의 등록을 취소한 행정처분은 차를 취소하라 라는 청구 취지에 이어 피고가 원고 진보당에 대한 등록 취소 이유에 의하면 현재 동당 일부 간부의 형사 피의의 사실을 들고 있는 바 차는 사리에 불합할 뿐 아니라 법률상 위법한 처분인 것이다 라는 청구 이유를 밝히고 있었다. 한편 행정처분 집행정지 가처분 명령 신청의 요지를 보면 공인된 당의 정강정책에 공명하고 입당한 수만 당원의 정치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고 차를 지지하는 다수 국민의 회복할 수 없는 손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본안 판결 시까지 등록 취소 처분의 집행정지를 구한다 라고 되어 있다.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십사일자 조선일보. 진보당 사건 어제 첫 공판, 초일은 경력만 신문, 다음 공판은 오는 이십칠일에. 우리나라의 합법적 정당의 하나이었던 진보당의 당수를 비롯한 당간부 다수 인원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받고 지난 일월 십일일부터 당국에 의하여 연 사채 걸쳐 검거되기 시작한 지 만 이 개월이 경과한 십삼 일 하오 두 시 오십 분 서울지방법원 대법정에서는 제일 차로 구속기소된 조봉암, 박기출, 김달호, 윤길중, 조규택, 조규희, 신창균, 김기철, 김병휘, 병보석, 이동화 등 열 명의 피고인들에 대한 첫 공판이 유병진 부장판사 주심, 이병용, 백이호 양판사 배석, 조인구 부장검사 관여 아래 변호인단의 입회와 최근에 보기 드물 만큼 많이 모여든 방청객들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개정되었다. 그런데 이날 재판장으로부터 전기 열 명에 대한 인정신문이 끝나자 관여검사는 공소장 낭독에 들어가기 전에 첫째 다른 피고인 이, 삼, 사 차 기소자는 열 명 들과의 병합심리와 둘째 육군 특무부대에서 검거 문초 중인 간첩 양 명산의 진술로 인한 피고인들의 공소장 내용 변경 등이 필요하므로 이 주일가량 공판을 연기하여 주기 바란다 라고 공판영의 실립을 하였으나 재판장은 재판부의 시간관계로 변경해야 할 피의 사실을 제외하고 그대로 공판을 진행하겠다 고 말하고 나서 즉시 열 명에 대한 공소사실 중 경력만을 심리하였는데 모두 대체로 맞는다고 답변함으로써 개별적인 문제는 다음 공판 기일인 이십칠일에 심리를 계속하기로 하고 동공판은 하오 사 시 십오 분 폐정하였다. 그런데 이날 심리한 피고인들의 경력 요지는 대략 다음과 같다.
조봉암, 경기도 강화읍 출생, 사이오십칠 년 소련 모스크바 동방노력자공산대학 이 년 수료 후 공산지하운동 중 일본 관헌의 피검, 팔일오 해방시 석방, 사이칠십구 년 조선공산당 대표 박헌영을 충고하고 출당, 사이팔십일 년 인천에서 초대 국회의원 당선, 초대 농림부 장관, 사팔팔십삼 년 제이 대 국회 부의장, 이 삼 대 대통령 선거에 입후보했으나 낙선, 사백팔십구 년 십일월 진보당 결성 후 위원장 취임. 박기출 일본 동경의전 사 년 졸, 의학박사, 팔일오 해방 후 미군 정청 경남 보건후생부장, 밀련 경남도위원장, 세한학회 이사장, 진보당 창당시부터 부위원장. 김달호 일본 중앙대학 법학부 이십이 세 시 일본 고등문관 사법과 합격. 귀국 후 대구, 광주, 청주 등 각 지방법원 판사, 만주 봉천시 율사등록 개업 중 해방. 사천이백팔십일 년 삼월 서울고검 차장검사 고시위원, 법전 편찬위원, 제삼 대 민의원, 상주갑구산으로 진보당 부위원장. 윤길중 일본 대학법과졸, 이십삼 세 시 조선총독부 시행 변호사 시험 및 일본 고등문관행정과 및 사법과 동시 합격. 제헌 국회 헌법기초위원회 전문위원, 국회 법제조사국장, 이대민 의원시 법제사법분과위원장, 진보당 간사장. 조규택 단국대학졸, 진보당 재정부 부간사 및 중앙상임위원, 조규희 일본 중앙대학법과 이 년 중퇴, 해방 후 한성일보 정치부장, 동부국장, 논설위원 등 역임, 진보당 선정간사. 신창균 해방 후 한독당 진보당 추진위원회 연락부장, 동당 중앙당 재정위원장, 김기철 일본 경도공전, 정부통령선거시 조봉암 선거사무차장, 진보당 통제위원회 부위원장 및 통일문제연구위원장, 동당 경기도당 위원장. 김병휘 일본대학법과 홍익대학 교수, 진보당 교양간사 겸 통일문제연구회부위원장. 이동화 동경제대법학부 정치과 해화전문교수, 칠십팔 년 시월 평양민보 및 민주조선사 주필, 칠십팔 년 십이월 공산당 가입, 김일성 대학 교수, 일사후퇴 직전 월남, 동년 십일월 백인 옆중장 처남 소개로 일 년간 정보국 오가 근무, 경북대학교 정치과 교수, 한국내외문제연구소장, 성균관대학 교수, 진보당 정강정책 및 선언문창안, 민주혁신당 정치위원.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이십팔일자 조선일보. 평화통일론을 신문, 진보당 사건 제이 회 하오공판, 조피고 당론 아니라고, 박기출 피고 등 공소사실을 모두 부인. 진보당 사건의 제이 회 하오 공판은 이십칠일 하오 두 시 십 분부터 서울지방법원 대법정에서 속개되었는데, 조봉암 피고인은 문제의 중앙잡지는 당기관지가 아니며 평화통일론은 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였으나 그 당시로 보아 그것을 발표할 단계는 아니어서 당론으로 결정한 바는 없었던 것이다 라고 공소사실을 부인하였으며, 이에 대하여 박기출, 김달호, 윤길중, 김기철 등 피고인도 요지 벼랑과 같이 일제히 공소사실을 부인하였다.
그런데 이날 이동화 피고인만은 진보당의 선언문과 강령 기초 문제에 대하여 팔십구 년 삼월 서상일씨 집에서 당강령 및 선언문 기초를 조봉 암씨로부터 의뢰받았으나 그 당시 나는 평화적 통일이란 용어를 일체 쓰지 않고 그 대신 민주적 통일이란 문구를 썼던 것인데 나중에 그것이 인쇄된 것을 본즉 평화적 통일이란 용어로 바꾸어져 있었다. 그리고 나는 선언문 가운데 현 정부를 가리켜 반전제적인 정부라고 규정하였는데 그 어구에 있어서는 지나치게 생각하는지 몰라도 사실상 정치적 문헌으로서는 그런 말을 쓰는 것이 불가피한 것이고 더욱이 야당적인 입장에서 선전적 효과를 노리는 데에는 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공소사실을 부인하였다. 한편 제삼 회 공판은 사월 삼일에 개정된다. 박기출, 남북통일 방안에 대하여 나는 멸공통일이라는 굳은 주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평화통일을 주장한 바 없었다. 김달호, 평화통일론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그 성격 또는 방식에 대하여 생각해 본 바 없으며 더욱이 나는 진보당에 입당한 지 일 년이 되나 아직도 정식으로 입당 수속을 밟지 않아 정식 당원도 아니다. 윤길중, 평화통일 문제에 대하여는 구체적인 방안을 수립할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당론으로 결정한 바 없으며 더욱이 통일연구위원회를 소집한 일이란 한 번도 없었다. 김기철, 개인적으로 작성하였던 평화통일론은 모든 간부의 반대에 봉착하였으며 더욱이 박기출 피고는 내가 작성한 평화통일론에 대하여 불법적인 방법은 있을 수 없다고 의견을 말하면서 당신이 탈당하지 않으면 내가 탈당하겠다 고까지 말한 바 있다. 내가 위원장으로 있는 통일문제연구회에 위원 선출에 있어서는 정치적으로 보아 그 진원에 대하여 의심을 받게 될 당원을 제외하고자 과거에 사회주의 또는 좌익계통에서 활동한 바 있는 사람이나 일사후퇴 시 이북에서 월남한 사람은 선출하지 않았다. 조규희, 북한 괴뢰 집단이 주장하고 있는 위장평화통일에 이론적으로 대립될 수 있는 평화통일이론을 주장하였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꼼꼼하게 들여다보십시오. 다음에 계속됩니다.